아, 벌써 먼지가. 청소기 좀 돌려야겠다. 아직 노래방 영업은 안 했는데 청소를 좀 하고 퇴근하고 오면은 이 시간이구나. 노래방이니까 번아웃 왔네? 번아웃 왔으면은, 응? 공짜 음식을 축제 가자는데? 잘 모르는 친구가? 가보자. 퇴근하고 와서 저녁에 노래방 열면 딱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 친구.
Nanda Walake.
아, 저번에 소개팅했던 친구인가 보다. 핑크색이 조금 있네. 아, 그랬어? 별 반응 없길래 진전이 안 되는 줄 알았지. 매운 커리 대회하자. 매운 커리 먹기. 도전! 같이 도전! 아이고, 불난다. 용우는 매운 커리 먹기 대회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래? 여기서 음식 조금 먹고 시식을, 이게 시식이라 그런지 배부르지가 않네. 이상하다. 양이 적은가 봐.
Prez. Das Espinel.
배가 안 차네. 좀 여기 먹을까? 이것도 시식인데? 결국은 다 시식인데.
Ah, bullshit.
이거 그러면 아니야. 아, 좀 더 먹을까? 그래야 커리를 한 번 먹지 않고 여러 번 먹으면 이제 매운 거 잘 먹을 거 아니야.
한 3번 먹자. 배 차겠는데? 아, 그럼 안 먹을래. 재아 누나 여기 있네? 오! 사면이도 있다. 아, 사면이 아니야. <laughs> 아, 노란색에 덩치 커서 사면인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사면이 아니야. 시식하기가 근데 이게 목표에 있네. 시식을 5번 하라니까 마저 다 해보자고. 야, 저 언니는 빤스만 입고 다니네. 왜 저런데니?
Buster Mood, Wafatu So So.
음악 소리 듣기 좋아? 기분 좋은 것 같네. 영혼이 엄청 기분 좋네. 시식 5번 못하겠다. 시간이 없어. 이게 항상 목표는 시간에 쫓겨서 빨리 집에 가자. 화장실이 급해. 시간에 쫓겨서 항상 목표를 다 하는 게 어려워. 짧아서. 오늘은 노래방 못 여니까 축제 오는 바람에 번아웃이라서 그냥 재혁인가? 김재혁!
Boom is Pazor.
와, 이게 몇 년 만이야.
Blue Hosanna.
인사도 안 하고 가네. 화장실 갔다가 새벽 2시네. 번아웃이니까 내일은 회사 가지 말고 이리 와. 거품 목욕 좀 하고. 내일 어차피 쉰다, 야, 근데. 토일 쉰다, 토일.
Oh. Ooh.
재미가 없네. 근데 지금 재미보다는 자야 되니까 자고 노래방 열어볼까? 직원이 없어서 그냥 오래 열어도 되니까 노래방이 그냥 손님들 와서 노래하시면 되는 거라서 키오스크에서 결제하고, 그래서 꼭 사장이 안 일어나 있어도 되니까. 고민하시는 건가? 뭐지? 들어오셨다. 밖에서 고민하다가 들어오네. 우리는 이제 여자친구 마나님을 한번 집으로 불러보자. 저 뭐야? 어? 신칸센이야? 트램이다, 트램! 와! 집 앞에 트램이 다녀.
Lagan sheep do flur, Wagakuniba blurs.
불렀어?
Your blickies yours, one fun new.
마나님 아직 안 오셨나? 이분인가? 아닌데? 여기 있다! 갑자기 키스를 하네? 설날 선물 주기. 지금 설날이래. 뭘 줘야 되나? 이어버드?
Wifton Bay, Prezu Fabu. Namu.
설날에 관한 노래. 까치까치. 아, 나 노래 못해 지금.
Jiffy Flea Bazaar.
설날 선물 준비를 못했어. 솔직히 그냥 가방에 있는 거. 책?
Aw.
가방에 있는 책. 아, 와, 저분 소리를 벅벅 지른다.
Elmu.
좋겠다, 야.
Ravi Bashen.
Botsine, Inzanu.
Oh. Hey!
설날 분위기 좀 내고.
Nibwasabu. Bafani Dawi. Hey.
얘네 자꾸 키스를 해.
Sawada Nuloy.
뭐야? 고백하기.
Stirs with
사귀자고, 사귀자고 말해봐.
Oh, Zappum Fubane. Rabatsa Yibo. Snip. Oh, Stumpsy. Tisa.
사귀자는 얘기 여기 없나? 거기 있나? 관계에 있나?
Refsiga Palachaba. Varuti Kampol. Eva Deso Fanji. Oh, Boogie Lagon. Pamp Farbu. Wifton Bays.
이사 들어오라고 요청하기.
Happy.
동거하자. 어? 동거. 뭐야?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되게 많은데?
자식이 있다고 했는데 설마 얘네가 다 자식은 아니겠지? 근데 미혼이라 그랬거든? 누가 자식인지 몰라서 일단 수락할까? 자식을 데리고 가야 될 텐데. 성을 보면은 다 똑같아. 일단 너만 오고 애기는 족보 보고 데리고 오자.
Limpy Nulitz.
Vel Zoom Bufa. Shishitab
지금, 이렇게 보면 안 되고.
Lubin Ba.
지금 온 친구한테, 아, 딸이 둘이 있고, 아들이야 얘는? 아, 딸 하나 아들 하나 그렇게. 아, 그렇구나.
Yaplicky Blush. La Funa. Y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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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moy.
그러면은 나가서, 잠깐.
Manubi Lumoy.
애들 데리고 와야 되니까
Lumoy.
Zabale. Mimbo Ribu. Chobi Gray.
Garza Run.
Glarvin up Chew.
노래방을 일단 문을 닫고, 500원 벌었네? 밖으로 나가서 저 마나님 딸하고 아들 데리고 와야겠다. 자녀가 하나 정도 생각했는데 둘이나 생겼네? 방금 데리고 온 그 자녀 여긴 표시가 안 나? 따로 찾아야 돼 그러면? 와, 어떻게 찾아? 카네코 여기 있다. 찾았다. 금방 찾았다. 노드헤이븐 여기 둘. 성을 보면은 자매 같아. 얼굴도 닮았고 형제 자매 같아. 아, 여기 아니지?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거잖아.
Yifka Bumzoy. Falanis Pisfal.
우리 집에 이제 왔으니까
Grezo Zinga.
개명을 좀 하고, 그리고 아들은 조금 머리를 좀 짧게 커트를 좀 해야겠다.
<laughs> Yep, Aragaba.
이 아들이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딸처럼 보이니까 머리를 좀 자르고, 딸내미는 그냥 둬. 이름을 마나 말고
Mm-hmm.
마네로 할래. 김, 너도 김. 상준이는 상주, 김. 엄마 성으로 가야 되니까. 지영이는 지여, 지여로 하자.
Oh.
노래방 다시 열어야겠다. 영업을 하다 말아서. 그리고 청소기를, 어? <laughs> 저번에 그 혼자 사진, 그때 마네, 뭐로 바꿨지? 마네가 혼자 갑자기 사진 찍자 그래서 들어갔던 그 사진 여기 있네. 둘이 같이 찍은 거. 너무 귀여운데? 잘 나왔다. 이거 데이트할 때 받은 꽃다발 여기 올려놓고, 그러면은 여기 사귀자고 하는 거 뭐가 왜 없냐? 여기 있다! 사귀자고.
Garf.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Bambas, now Eba Deso Fanji.
좋아!
Oh, Boogilagon.
아, 얘 결혼하는 것까지 보고 갈까?
Yakalau Dunba, Kanumi, Merc.
그냥 사귀는 걸로 하고 나가려고 그랬는데. 침대 지정 같이 쓰고, 여기 딸내미 여기,
<laughs>
여기 아들.
Rekalulus, Wixinia.
침대 다 됐어. 혹시 얘네 쌍둥이인가? 족보 좀 보자. 나이가 비슷해 보여?
Dag.
아, 누나구나.
Nistivi Flina. Befete Pelka.
지여가 누나야.
Ah.
침대 지정됐고,
Zamonis Arrow.
됐어, 됐어. 청소기 사야 돼.
Magra.
가전제품, 기타, 청소기 2대, 3대.
<laughs> Kurgat.
같이 들어온 친구들 하나씩 가방에 넣어놓고. 여기 노래방, 1층에 노래방 영업하니까 소음이 장난 아니다. 가정집, 2층 가정집에 소음이 장난 아닌데?
Mimbu
<laughs> 근데 돈이
Zerk. Baruni Betsy Tway.
계속 잘 들어오는 것 같은데 손님도 꽤 오는 것 같고.
Josie Shinoi? Wabara Zinre.
그러면은 얘 자고 있으니까 그냥 자. 껴안기. 아직 껴안기는 아닌가? 안 껴안네. 집이 확실히 시끄럽긴 한데 수입이 좋은 것 같다.
Scoofa Sashay. Blofa Balafoy. Argan Arga Flash.
Rinka Shalbo.
어? 애들 자고 있네.